아. 야, 저 솔직하게 말해도 됨? 저 여기서 증지게지 안 던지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증지 안 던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진짜? 아니 이거 던지면 안 돼. 이거 천동 한 방이 더 세 지금. 전내수 없으면 천동이 약간 신이죠? 약간 그 쥐약이죠, 쥐약. 근데 천동이 서치가 안 되는 카드라. <laughs> 자기 카드 덤핑. 상대 지금 패 별로 안 좋나 보다. 이러면 증지 던지는 게 맞았는데. 아니다 아니다, 그냥 말자. 에라 모르겠다. 아니 지금 카드 세 장 뭐길래 저러는 걸까? 막 항아리가, 아, 그 뭐냐, 지명자 같은 거 들고 있는 것 같은데? 아이 뭐야, 어스만 못 찾았지? 다 되는 패였잖아. 아, 아이씨. 오케이 괜찮아, 패 있어. 샤인 천동이 대신 지옥에 갔네요. 와, 유니콘 가져와서 유니콘 내리는 거야 또? 어, 아니네. 하피아스는 유니콘 못 내리나? 맞네. 하나, 두 칸 막히는 건가? 에헤이. 하지만 예, 우라라, 증, 우라라를 뺐다? 어, 나쁘지 않아. 데스가이드가 무탈하게 출발할 수 있다. 꽝! 텐동 귀여워요. 귀여움 성능 고트. 고트 그 자체.
장갑 가이드. <laughs> 아, 어째서 눈물이. 메이, 음, 음, 이름을 말하면 안 돼. 납치? 안 돼, 안 돼. 이거 절대 안 돼. 웰컴 비글컴 다 들고 있어서 상대 패 부수면 그만이에요. 이거 되면 억까야, 진짜. <laughs> 하, 말이 안 되거든요. 말이 안 되는데, 진짜 개반데. 이거 당하면 세상이 잘못된 건데. 그래도 해야겠죠. 그래도 케어, 해, 케어 해야겠죠. 그래도 세상이 잘못됐을 수도 있겠죠. <laughs> 세상이, 세상이 잘못됐을 수도 있겠죠. 아야야야, 이거 그냥 포형, 포형 갈걸.
상대 펜리를 살리려면 버스 찾아야 하잖아. 과감한 선택. 아, 오씨, 생각해보니까 증지 통과돼 있네. 휴. 근데 진짜 어지럽네. <laughs> 펜리를 여러 장은 진짜 아닌 것 같아. 어, 아니야 이거. 게임이 아니야. 씨발 그냥 펜리가 그냥 손에서 나와 계속. G 있으니까 그래도 침착하게 하면 되겠죠. 어차피 엑스트라 덱이 필요 없이 그냥 상대 펜리르만 견제하면 되니까 엑스트라 덱 안 쓰는 덱이라. <laughs> 야, 다른 덱으로 이거 상대 어떻게 하니? <laughs> 이상하다. 나 방금 나 분명 천동을 맞춰놓고 내 전개를 다 한 건데. 아니 이거 진짜 자기 내, 내 카드 상대 카드 세 장 날리는 거 진짜 <laughs> 말이 안 돼. 왜 내 카드를 날려? 아 근데 기랑 생각하면 어덱파를 쓰긴 해야 하는데 쓰는 게 낫나? 진짜. 이거 샹그릴라가 전혀 안 위협적인데 진짜 야 그때 유니콘 안 맞는 덱이라 진짜 다행이다. 진짜 말이 안 돼. 유니, 유니콘 맞는 덱들은 진짜 그냥 와 답이 없어. 이거 뭐 우거 정도 소환할 건데 크게 문제 안 되죠.
와, 장난 아니야? <laughs> 아니, 은성이 누나 집에 갔는데. 엄. 아, 그만 제외해. 아씨, 생각해보니까 이거 마법카드 쓰면 버스 때문에 제외당하네. 개귀찮네 진짜. 와, 이거 안 쓸 수도 없는데? 웰컴 날아가는 거 지금 치명타 아닌가? 아, 안 쓰는 게 맞았구나. 아, 아, 나, 아, 나 이거 맨날, 맨날 팔 레벨 없으면 안 되는데 착각해. <clears throat> 그냥 어라이즈를 살린 다음에 내가 제외빔을 쏠까? 아니다, 아니다. 그냥 펜리를 살리자. 그냥 스드 켤게요. 예. 와, 레전드네.
한 천동 바운스에서, 아, 아닌데? 맞네. 그냥 천동 바운스 하는 게 맞네. 지랄 노. 개지랄 이제 그만. <laughs> 결국 스득혀서 이기네, 씨. <laughs> 왜 용서 없이 게임을 하는 방법을 까먹었어. <laughs> 어, 잠시만, 소환할 카드가 없는데? 휴. 아, 진짜 이거 먹기 힘드네, 진짜. 아니, 천동 맞았으면 좀 나가주면 안 되냐? 진짜 천동 맞고 게임이 되는 게 진짜. <laughs> 천동을 약하게 맞은 것도 아닌데, 지금 개세게 맞았는데 게임이 되는 게.